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제가 요즘 김영석 교수님의 그 강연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때 그분의 김동길 씨하고 책을 제가 즐겨 읽었었는데 이렇게 30년, 35년 <laughs> 지나서 그분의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 가지 공감되는 면이 있는데 그 강의 공감 중에 하나가 뭐냐면 65세, 한 60세, 65세부터 진정한 인생에 이제 철이 들어서 인생을 안다고 하시는데 저는 아직 철이 안 든 거니까 모르겠는데 적어도 상상할 수 있는 거는 그 정도 65세 이상 된 연세가 나이가 되었으면은 이제 씨를 뿌리는 건데 그분처럼 이제 90세, 100세 이렇게 씨를 뿌리는 건데 그 나라를 위해서 여러 가지 큰 꿈을 가지고 씨를 뿌릴 때 중요한 거는 이 후세대, 젊은 세대 후세대에게 강연을 그렇게 많이 다니시면서 고등학교까지 100세 넘은 분이 강의하러 다니는 걸 보고 야, 대단하시다. 나도 저 나이 되면 저럴 수 있을까. 그러나 적어도 한 가지 우리가 오늘 첫 번째 기도점은 뭐냐면 그냥 우리 자녀들 후세대 뭐 내 자녀 이게 이 개념이 아니라 승리교회 개념으로 하면은 영어 사역 이제 후세대들 얘기하는 건데 저는 그 정도 심각한지를 지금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심각한 게 뭐냐면 저희 교회 꿈이 비전이 지도자 양성인데 딜런 전도사나 준 전도사나 이 존 젠 외근을 지금 플로리다 후원하는 이 젊은 세대에 이런 지도자 일꾼이 너무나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은 그냥 우리 승리교회 후세대가 아니라 이 미국이나 전 세계 이 지도자 양성에 있어서 적어도 여러분들 나이 되면은 후세대를 염려하고 기도하고 관심이 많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냥 여러분들 각자 그냥 여러분들 개인 자녀 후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미래를 바라볼 때 그 나라의 관점, 큰 관점으로 볼 때 지도자 즉 후세대 씨 뿌려서 양성이 시급하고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면은 거기에 우리가 전심전력 투자하다가 떠나야 되잖아요. 그런 죽음의 관점으로 후세대를 뭘 씨를 열매를 우리가 뿌리고 가야 되잖아요. 이 후세대 지도자 양성을 위해서 첫 번째로 좀 기도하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가정 자녀 후세대 놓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마지막 세 번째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특별히 이제 5월 달에 그 윤 장로님과 함께 당해서 필리핀에서 후원하는 목사님들, 신학생들 한 14명, 15명, 저희 둘까지 한 17명 수련회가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5월달에 엔세나다 청소년 집회의 든든한 소망 위해서도 다 함께 통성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또 하늘에 이미 이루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이 땅에 이루시기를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드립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그리스도 중심된 꿈을 가진 기드온과 같은 300명 군사 일꾼들, 소수지만 한 명 한 명이 1000명에게도 복음 영향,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귀한 지도자들을, 일꾼들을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추수할 곡식이 많은 때에 주님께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저 승리교회 개교의 미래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위하여 킹덤 워커, 그 나라 일꾼 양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아니할 수가 점점 없습니다. 심각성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런 방법 저 방법으로 듣고 깨닫게 하신 하나님, 참 보는 자녀들마다 후세대들마다 접하는 젊은 세대를 볼 때마다 이들을 하나님 그리스도 중심의 꿈을 가진 일꾼들로 세워주시기를 기원하게 됐습니다. 중요하고 위급하고 절실히 긴급성을 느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이 토요일 아침 이렇게 새벽기도 올라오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사람들을 세워주시기를 더욱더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실 줄 믿고 믿음으로 미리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의 가정을 놓고 기도할 때 주님 중심된 가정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드리는 참으로 복음 증인 공동체로 우리 각 가정, 육신의 가정들을 더욱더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님부터 변화되게 하시고 아버지 어머님부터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 후손들이 변화되어 헌신하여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축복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 가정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이 제일 잘 아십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간절한 기도도 아시고 신음소리도 이렇게 오랫동안 간구하는 우리 자녀 후손 놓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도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도 다 아십니다. 다 무거운 짐 주님께 맡깁니다. 이러한 무거운 짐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때 지도자가 부족한 이 무거운 짐도 주님께 맡기고 다 무거운 짐 주님 앞에 다 맡깁니다. 믿음으로 맡기길 원합니다. 의심하고 불신하지 말게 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다 짐보따리 주님께 맡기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평강을 샬롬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우리 모든 승리교회 새사역 식구들뿐만 아니라 어려움과 고통과 역경과 위기와 참 마음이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가정들을 다 기도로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맡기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위기, 위험할 때 기회, 위험한 어려움 적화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기회가 되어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의 기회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영광을, 임재를 나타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곤 합니다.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아버지 1월달 우리 과테말라 선영국 선교사님 7가지 기도 제목, 또 인도의 2월달 칠항 선교사님 7가지 기도 제목, 3월달에 우리 마얀마 인도 국경에서 섬기는 마태 치앙마이 선교사님 3가지 기도 제목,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부를 건강을 지켜주시고 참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기를 원하옵곤 합니다. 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어로 또 가르치면서 다가가면서 전하기를 힘쓰고 있는데 아버지 4명의 새신자를 허락해 주신 것 귀한 구원의 은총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 4명을 지켜주셔서 마귀 사탄의 수없이 유혹과 미혹이 있을 텐데 아버지 더욱더 제자화돼서 믿음이 잘 자라나서 견고한 뿌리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잘 세워져서 아버지 이들을 통해서 더욱더 지도자로 양성해 주시기를 원하옵곤 합니다. 아버지 벤당 선교사님도 그렇고 이렇게 예수 믿는 영혼, 복음 전파되어 구원받는 영혼들, 세례받는 영혼들 참 마귀 사탄의 밥일 텐데 아버지 우리 초신자들을 아버지 지켜주셔서 그 열정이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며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가운데 그 초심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바 더욱더 사랑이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아가면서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해서 귀 훈련받고 잘 양육돼서 참 견고한 뿌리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믿음의 완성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하옵곤 합니다. 5월달에 있을 엔세나다 청소년 집회 든든한 소망, 아버지 고백한 소망 대신 주님, 그 주님을 소망을 삼고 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 청소년들 가정을 봐도 싱글 패밀리가 많고 가정에도 문제가 많고 나라적으로 사회적으로 소망이 없고 재정적으로 여러모로 학교 가서도 어려움이 많이 있을 텐데 우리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통해서 소망 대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오직 소망을 주님께만 둬서 믿음의 반석에 세워져서 사랑의 주님 안에서 잘 자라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니다. 필리핀에 있을 아버지 수련회도 주님께 계속해서 기도로 맡기고 의탁합니다. 우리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귀한 주님의 종들에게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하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새벽기도의 진리의 말씀을 받고자 하신데 한 가지 진리라도 참 깨닫고 마음에 다가올수록 성령님 감동감화 교통 인도하셔서 온전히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